안녕하세요. 현피아노입니다. 나훈아님의 머나먼 고향을 해보겠습니다. 조표가 하나 걸려 있는데요. C의 플랫이고요. C가 나오면 반음을 내려서 여기를 눌러줘요. 그래서 주황색으로 표시는 해두었습니다. C가 나오면 검은 건반을 눌러주시면 돼요. 오른손 전주 구간을 시작해 볼게요. 여기는 셋째 칸인데요. 가운데 도가 아니고 위로 올라간 위의 도예요. 가운데 도는 아래쪽에 있습니다. 위에 도에 1번으로 시작하고요. 손번호는 엄지부터 1, 2, 3, 4, 5번입니다. 천천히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다시 도. 그 다음 도가 두 박자예요. 하나, 둘, 도, 파솔, 라. 네, 파솔은 조금 빠르게 치시면 돼요. 반박자입니다. 도, 둘, 도, 라, 둘, 셋. 그 다음 시가 검은 건반인데요. 새끼손가락으로 누르려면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시면 돼요. 둘, 셋. 라가 네 박자입니다. 그 다음 솔이에요. 둘, 솔, 쉬고. 네, 두 박자씩 누르시면 됩니다. 또 솔이 두 박자죠. 솔, 시, 라. 네, 5번으로 시가 들어갔어요. 솔, 둘, 솔, 시, 라, 솔. 네, 그 다음에 이 아래쪽 성부를 눌러야 되는데요. 안 누르셔도 되고요. 솔만 길게 두 마디를 유지하셔도 되고 누르시려면 손을 내려와서 누르는데요. 솔은 하나, 반, 도, 미, 솔. 네, 이렇게 되고요. 아래까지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그 다음 반, 도, 미, 솔, 시, 라, 솔. 네, 여기를 한번 이어서 눌러볼까요? 도, 미, 솔부터 솔 누르고 하나, 반, 도, 미, 솔, 반, 시, 라, 솔. 네, 이렇게 눌러봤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나눠서 왼손과 같이 양손으로 천천히 시작해 볼게요.
전주 구간이라서 오른손이 위쪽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왼손 반주는 아래 그려놨는데요. 첫 박은 한 박자, 그 다음 두 번째 누르는 박은 세 박이에요. 그래서 쿵, 짝 이렇게 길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코드의 계 이름은 코드 옆에 적어놨어요. F 코드고요. 그 다음 C 코드, 그리고 B 플랫 코드, 다음에 C7 코드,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드가 네 개가 나오는데요. F 코드는 파라도에서 파, 네, 왼손도 엄지부터 1, 2, 3, 4, 5번이에요. 근데 손이 이렇게 오른손과 마주보고 있으니까 손번호가 반대 방향으로 되고요. 새끼손가락 5번부터 파 누르고 라도를 쾅 하고 눌러주시면 돼요. 쿵, 짝. 네, 똑같은 방법으로 눌러주시면 네, 이 노래랑 조금 이렇게 반주가 섞이더라고요. 쉽지만 여기도 쿵, 짝. F코드 모두니까 다 그렇게 하고요. C코드는 C가 음이름이 도인데요. 도 자리에서 쿵, 짝. 네, 모두 다 C코드입니다. 네, 여기까지 코드 F코드와 메이저 코드인데요. F와 C 코드 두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양손으로 눌러볼게요. 첫 박부터 왼손이랑 같이 누르면 돼요. 쉼표가 없고 음표가 들어가니까 왼손은 파 자리에서 오른손은 위에 도였습니다. 같이 눌러요. 왼손만 다 누르고 도. 그러면 하나, 둘, 셋, 도. 두 번째 마디도 해볼게요. 도가 두 박이고요. 두 박 동안 왼손을 누릅니다. 쿵, 짝, 도, 파, 솔. 네, 도, 파, 솔하고 눌렀습니다. 그 다음 라와 다시 또 눌러볼게요. 라. 그 다음에 시 들어가고요. 시가 검은 건반이에요. 라, 둘, 셋, 시, 라와 파, 라도. 그 다음 코드가 바뀌었어요. C 코드 도미솔로 내려가고요. 네, 여기를 하고 있습니다. 솔과 같이 도, 미솔을 눌러요. 둘, 셋, 네, 두 박자씩이죠. 하나, 둘, 하나, 쉬고 다시 해볼게요. 네, 그 다음도 솔이 두 박이에요. 하나, 둘, 솔, 시, 라. 네, 시가 5번으로 눌러야 돼서 좀 들어가는데요. 네, 손가락 2번으로 바꾸셔도 상관없어요. 하나, 둘, 솔, 시, 라. 그 다음 솔이 들어갑니다. 도. 네, 솔을 칠 때, 왼손을 칠 때 하나, 둘, 도, 미, 솔. 네, 이 꾸밈음은 안 넣으셔도 되고 솔만 누르셔도 돼요. 하나, 반, 도, 미, 솔까지 여기를 눌렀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그 다음 왼손이 들어가고요. 도 누르고 오른손이 바로 들어가요. 도, 미, 솔. 다시 해볼게요. 여기입니다. 왼손 도 누르고 도, 미, 솔. 그 다음에 시, 라, 솔. 연결해서 눌러볼게요.
네, 손가락을 조금 힘있게 누르셔야 할 거예요. 검은 건반이 들어가서. 네, 그 다음 마디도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시라솔이었죠. 라가 하나, 둘, 셋, 시 다시. 네, 새끼손가락은 쫙 펴서 누르시면 돼요. 4번은 살짝 구부리고 시는 펴서 누르면 잘 눌러져요. 둘, 셋, 시, 라, 둘, 파, 둘, 레가 하나, 둘, 셋. 네, 여기가 세 박자고 검은 머리는 한 박이에요. 둘, 셋, 넷. 그 다음에 시를 5번으로 눌렀죠. 시, 시, 파, 시. 다시 해볼게요. 시가 하나 반이고요. 네, 아래를 누를 때는 그렇게 하고요. 안 누르시면 시만 누르시면 돼요. 하나 반, 시, 파, 시. 네, 여기는 2번으로 하셔도 되고 3번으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라, 둘, 셋, 라, 솔, 둘, 도, 둘. 그 다음 파를 5번으로 내려올게요. 파, 라레도, 도, 둘. 네, 여기 다시 해볼게요. 파가 하나, 둘, 라레는 한 박씩. 도, 둘. 그럼 라파미레가 조금 빨라요. 네, 라파미레는 돌렸습니다. 라 위로 돌려서 파, 미, 레인데요. 속도를 붙여볼게요. 네, 여기까지 오른손입니다. 왼손과 같이 들어가 볼게요. 왼손 F코드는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마디에 있었죠. 파하고 라도를 이렇게 쿵짝으로 쳤습니다. B플랫 코드가 나왔는데요. 네, B플랫은 조표에 걸려있는 음이에요. C의 플랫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C, 레, 파. 네, 여기는 4번으로 치시면 편한데요. 5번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두 번 나오네요. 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C의 플랫만 검은 건반만 눌러주시고 레파가 들어가요. 그 다음 다시 F코드 파라도 C7 코드가 있는데요. 7 코드는 이렇게까지 들어가요. 네, 메이저 7은 C, 플랫은 C7. 그런데 이렇게 펼쳐서 도솔시를 누르는 게 불편하시면 그냥 도미솔로 이렇게 C코드로 누르셔도 색깔은 비슷합니다. 네, 도솔시는 이렇게 들어가서 누르죠. 엄지손가락이 들어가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누릅니다. 네, 이거는 C코드로, 네, C코드로 바꾸셔도 돼요. F코드로 다시 쿵짝 양손을 진행해 볼게요. 라가 위에 라고요. 높은 데서 진행을 했었죠. 계속 전주 구간이라 높네요. 라는 파라도와 같이 쿵짝, 그 다음 C는 5번으로 펼쳐서 짝 뻗어서 안을 들어가서 누르시면 돼요. 네, 칠 때 들어가셔도 돼요. 이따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누르셔도 돼요. 라, 둘, 파, 둘. 그 다음 B플랫 코드가 나오죠. 시레파가 이렇게 되고요.
네, 다시 해볼게요. 시, 레, 파 누르고 마지막에 레. 시는 5번으로 시. 네, 2번이 편할 것 같네요. 하나, 반, 시, 파, 시 2번으로 바꿔놓을게요. 그 다음에 F 코드 라고요. 라에서 파라도로. 네, 랄라를 눌렀어요. 쿵짝. 그 다음에 도솔시를 7 코드로 들어가는데요. 네, 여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도미솔로 누르셔도 돼요. 두 박씩 두 박씩. 그 다음 파 5번으로 라레. 네, 여기를 하고 있습니다. 파 누르고 왼손은 쿵짝 라레 도랑 쿵짝 오른손만 라파 미레. 네, 이렇게 해서 전주 구간을 맞춰봤어요. 2페이지 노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연주 순서는 1페이지에 적었는데요. 전주가 1페이지고 노래는 2, 3, 4페이지입니다. 전체로 1, 2, 3, 4페이지를 하고 2절로 2, 3, 4페이지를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네, 가운데 도의 2번으로 노래를 시작합니다. 네, 노래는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시작해요. 도가 세 박자고요. 그리고 도, 네, 하나, 둘, 셋, 하나입니다. 도는 두 박자, 라도를 1번, 2번으로 연결해 볼게요. 렐, 레, 둘, 파, 미, 레. 네, 그 다음 돌리지 말고 그냥 띄우세요. 파는 1번으로 다시 시작해요. 하나, 둘, 셋, 솔, 라. 시라, 솔은 한 박씩. 솔은 붙여져 있어서 8박이네요. 굉장히 길죠. 네, 아래쪽도 오른손을 계속 연결해 볼게요. 라는 세 박이네요. 둘, 셋, 시, 도. 시는 플랫이 여기에 걸려 있어서 흰 건반 안 치고요. 여기 검은 건반 눌러요. 하나, 둘, 셋, 시, 도, 둘. 네, 2번으로 파를 내려갈게요. 레가 있어서 이렇게 갈게요. 돌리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 둘, 2번으로 파, 렐레.
네, 여기 가운데 레 있는데 음이 길어요. 이렇게는 한 박이고 흰머리는 두 박입니다. 렐, 레, 시는 검은 건반이었죠. 네 박입니다. 라가 3번이고요. 하나, 둘, 셋, 4번으로 바꾸는데요. 안 바꾸셔도 돼요. <laughs> 네, 바꾸면 좀 뒤에 치기가 수월해서 바꿔봤습니다. 하나, 둘, 셋, 솔, 그리고 도, 도, 파. 네, 안 바꾸시면 솔이 2번으로 와요. 그래서 이렇게 벌려야 되니까 바꿔도 좋고요. 바꾸기가 좀 헷갈리시면 그냥 라, 둘, 셋, 라, 솔 살짝 띄워서 도, 도, 파 하셔도 네, 상관없겠습니다. 왼손과 같이 양손으로 해볼게요. F코드 나왔고요. 1페이지와 같이 쿵짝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D 마이너 나왔는데요. D는 레고요. 레에서 이렇게 누르면 D 마이너 코드가 됩니다. 네, 그리고 C7이 있는데요. 도, 솔, 시로 C 플랫을 들어가서 눌러도 되고요. 네, 이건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서 도미솔로 C 코드로 하셔도 돼요. C 코드는 도미솔이에요. 그리고 B 플랫이 있는데요. C에 네, C는 검은 건반 누르고 레파였죠. 네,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왔습니다. 양손으로 해볼게요. 왼손은 파자리에서 파라도, 오른손은 가운데 도입니다. 겹쳐서 아래쪽에서 눌러볼게요. 파, 라도를 누를게요. 같이 눌러요. 하나, 둘, 셋, 넷. 네, 쿵짝으로 눌렀죠. 그리고 또 도와 같이 쿵짝, 그 다음에 라, 도까지 눌렀습니다. 두 마디 했어요. 레와 이제는 레파라를 눌러줄게요. 레, 레. 네, 같이 들어가요. 하나, 하나, 둘. 그 다음 파미는 혼자서. 그리고 레와 레파라. 네, 이렇게 두 마디를 했습니다. 다음 마디를 해볼게요. 파를 1번으로 잡고요. 왼손은 파라도에서 누를게요. 네, 올라와도 되죠. 이제는 겹치지 않아요. 하나, 둘, 셋, 솔, 라, 라에서 파라도 전부 다 눌렀어요. 여기에서 누르라고 화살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시라. 시는 검은 건반이에요. 시라, 솔과 도솔시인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누르시면 돼요. 도, 솔, 시. 네, 이거는 도미솔로 바꾸셔도 돼요. 어려우시면. 아랫줄을 해보겠습니다. 계속 F코드가 나왔네요. F코드 많이 나오죠. 1도 화음으로 제일 중요한 화음이 되겠습니다. F곡에서요. F 메이저 곡은 네, 우리나라 말로 바장조라고 하는데요. 그 1도 화음이 F코드가 돼서 많이 나와요. 파라도 누르고 하나, 둘, 셋, 시를 검은 것만 들어갔어요. 다시 해볼게요.
도가 두 박자고요. 파도 두 박자. 그래서 도에서 파라도를 다 눌렀어요. 네, 여기 두 마디를 했습니다. 다음 두 마디를 해볼게요. 시레파인데요. 시는 검은 건반으로, 레파는 흰 건반으로 레와 같이 눌러볼게요. 렐, 레. 다시 해볼게요. 그리고 레, 시를 누를게요. 쿵, 짝. 다음 마디는 코드가 두 개죠. F 코드, 다음에 C7 도미솔로 하셔도 돼요. C 코드로 7 코드 말고 그냥 C 코드 도미솔로 하셔도 됩니다. 여기 눌러볼게요. 라는 하나, 둘, 셋. 손가락은 바꾸셔도 되고 안 바꾸셔도 돼요. 둘, 셋. 그리고 솔과 도솔씩 도, 도. 네, 이렇게 눌렀습니다. 도미솔로 하면 이렇게 소리가 나죠. 네, 많이 차이는 없습니다. 파와 파라도 쿵짝. 마지막 두 마디를 하고 있어요. 네, 여기까지 이 페이지를 천천히 해봤어요. 네, 천천히 하시면은 네, 따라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 전주는 항상 조금씩 어렵게 나와요. 전주가 좀 어려우시면 패스하시고 노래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3페이지로 들어가 볼게요. 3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레 1번이고요. 한 박자 쉬고 들어갑니다. 레가 한 박씩 3개예요. 하나, 시는 검은 건반으로 4번. 네, 이렇게 해서 벌렸어요. 내려가서 가운데 도의 1번이고요. 한 박자 쉬고 하나, 이번에는 라를 눌렀습니다. 한 박 쉬고 또 1번으로 라를 시작해서 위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하나, 라시도 할 때 시는 검은 건반 눌렀어요. 하나, 그리고 레, 둘, 손 띄고 3번으로 바꿔서 레파미를 눌러줄게요. 그래야 연결이 돼요. 네, 꼭 3번으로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쉬고 3번으로 레파미. 네, 뒤에까지 연결해서 가고요. 도를 누르는데요. 그대로 손 띄지 않고 그대로 도를 2번으로 누르면 돼요. 도, 파, 둘, 셋, 파, 파, 둘, 셋. 라도가 조금 빠르죠. 하나, 네, 다시 해볼까요? 한 박자가 렐, 렐레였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라도는 조금 빨리. 둘, 셋, 넷. 하나, 둘까지 쳤습니다. 그 다음 손 떼고 시를 3번으로 내려와요. 네, 손 떼고 내려갈게요. 시, 라, 솔, 둘, 셋, 넷, 하나, 둘. 모두 6박이 되겠습니다. 4박이랑 2박이에요. 올라가서 미레도. 네, 오른손을 아주 천천히 해봤어요. 왼손과 양손도 천천히 해볼게요. 왼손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B플랫 코드는 C의 플랫인데요. 조표에 걸려 있었죠. C는 검은 건반으로 반음을 내려서 여기를 누르고요. 레파는 흰 건반입니다. 네, 4번으로 누르고 2번, 1번으로 하면 편해요. 네, 1번, 3번, 5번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F 코드는 파라도고요. C7도 나왔었는데요. 도솔시로 안으로 들어가서 눌렀는데요. 도미솔로 하셔도 돼요. 네, C7 코드는 다 이렇게 좀 넓게 벌리니까 어려울 수 있습니다. 내려와서 도미솔로 3화음으로 하셔도 되고요. 네, F 코드, B 플랫 코드 여기 있었죠. 시레파. 네, 이렇게만 나오네요. 양손으로 해볼게요. 왼손은 한 박이 먼저 들어가고요. 왼손 C 플랫을 누르고 그 다음 레파와 렐렐레를 같이 누릅니다. 렐, 렐, 레. 그 다음 C 검은 건반으로 쿵, 자. 네, F 코드 올라와 볼게요. 네, 겹치죠. 네, 겹치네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파, 라도를 눌러줄게요. 왼손 쉼표가 있으니까 파는 왼손 먼저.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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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와 쿵, 자. 네, 그 다음 마디도 해볼게요. 여기는 F 코드 파라도와 그 다음에 B 플랫 코드 시레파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나온 것은 사실 자리 바꿈을 할 수도 있습니다. 파라도 시레파로 올라가지 않고 파시레로 누르셔도 돼요. <laughs> 네, 이렇게 자리 바꿈으로 한번 눌러볼게요. 네, 헷갈리시면 그냥 그대로 이 자리에서 누르셔도 됩니다. 라시도로 올라갈게요. 그 다음에 파시레로 레파, 네, 자리만 바꿨어요. 시레파를 파부터 눌러서 파시레로 눌렀습니다. 미와 도솔시를 들어갈게요. 솔 시의 플랫입니다. 쿵짝. 네, 도미솔로 누르셔도 된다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요. 네, 솔시로 7 코드로 잡아도 되고요. 3화음 C 코드로 하셔도 네, 소리는 많이 차이는 없어요. 연결해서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헤매는 발길입니다.
네, 쿵짝하고 도를 들어갔죠. 여기 이 마디가 앞에랑 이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한 마디예요. 여기 붙임줄부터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한 마디입니다. 여기서부터 또 해볼게요. F 코드 두 개가 있어요. 파라도 누를게요. 파 누를게요. 도 눌렀었죠. 도 둘, 파 들어가서 쿵짝, 셋, 넷. 그래서 파가 세 박이고요. 뒤에 파는 한 박이에요. 하나, 둘, 셋. 라도는 좀 빨라요. 네, 여기를 다시 눌러볼게요. 파, 둘, 셋, 라도. 네, 그 다음 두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B 플랫 코드죠. 네, 자리 바꿔서 파시레도 좋아요. 네, 파시레로 하셔도 되고 그냥 시레파로 하셔도 돼요. 일단은 여기 써 있는 대로 이번에는 해볼게요. 둘, 셋, 넷, 하나, 둘, 시, 라. 네, 손 띄고 3번으로 내려왔어요. 시, 라를 눌렀습니다. 솔과 같이 C7 코드를 연결해 볼게요. 도, 솔, 시 눌렀는데요. 도미솔로 하셔도 돼요. 올라가서 미레. 네, 미레를 눌렀어요. 그리고 도. 이렇게 해서 뒤에 연결이 되죠. 그 다음 마지막 4페이지로 들어가 볼게요. 천천히 설명을 해봤어요. 노래만 하시면은 어렵지 않아요. 계속 반복해서 구간 구간으로 보시면 돼요. 네 마디씩 끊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다 하지 마시고 길게 잡으셔서 여러 곡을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시면 테크닉이 다 다르니까 손 연습도 여러 가지로 배우실 수 있고 그리고 힘들게 안 하고 즐겁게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4페이지로 가볼게요. 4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코드를 정리해 볼게요. F 코드는 파에서 라도로 이렇게 쿵짝 했고요. 네, 곡이 F 메이저 곡인데요. 그래서 F 코드가 많이 나와요. 그리고 B 플랫은 C가 플랫이라서 검은 건반, 레파는 흰 건반, C, 레파입니다. 그리고 C7은 도미솔 C인데요. 도미솔 C의 플랫까지 7 코드까지 들어가는데요. 도, 솔, 시로 누르셔도 되고 네, 편하게 누르시려면 도미솔로 해서 도, 미솔로 누르셔도 돼요. 네, 개 이름 4개를 갖고 있지만 도미솔로 하셔도 돼요. D 마이너 코드 레파라는 2페이지에서 두 마디만 나오는데요. 네, 레하고 파라를 눌러줍니다. 네, 4페이지 오른손을 시작해 볼게요. 네, 붙임줄로 이어져 있어서 여기는 쿵짝하고 왼손이 치고요. 도가 뒤에서 세 번째, 네 번째 박자로 두 박입니다. 파는 하나, 둘, 셋, 솔, 라. 네, 손을 살짝 띄어서 3번으로 가져갈게요. 시라를. 시는 검은 건반이에요. 솔은 세 박이고요. 레, 도, 도는 네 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아래쪽까지 연결이 돼야 돼서 다시 5번으로 가져갈게요. 네, 여기 도는 1번, 그 다음 여기 시는 3번으로 내려오고요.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그 다음 여기 시는 5번으로 해서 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시, 둘, 셋, 라, 그 다음 솔이죠. 도, 그리고 파를 누르면 노래를 마칩니다. 달새니 표시가 있긴 한데요. 2, 3, 4페이지를 두 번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전주를 포함하면 1, 2, 3, 4 그리고 2, 3, 4입니다. 마지막에는 이렇게 건너가서 여기까지 하면 되는데요. 네, 여기까지는 처음, 두 번째는 코다에서 코다로 건너가서 두 마디를 하면 종지가 되겠습니다. 네, 오른손과 같이 양손으로 왼손을 해서 양손으로 해볼게요. 첫째 마디 왼손 코드를 누르고 그 다음 도를 들어가면 돼요. 왼손은 도미솔로 하셔도 돼요. 도, 둘, 파와 F 코드로 자리 잡고요. 두 번째 마디 쿵, 짝, 솔, 라. 네, 손 띄고 3번으로 시라. 다시 해볼게요. 시라, 그 다음 솔로 들어갈게요. 도솔 시와 쿵, 짝, 레, 도와 파라도. 네, 여기를 한번 더 해볼까요? 솔은 네, 시라를 이렇게 3번으로 쳐서 솔이 1번이 왔어요. 쿵, 짝, 그리고 레, 파라도와 도. 네, 그 다음 마지막 마디에서 5번으로 시를 들어가서 이렇게 아래까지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왼손 B플랫은 시레파입니다. 시가 검은 건반이었죠. 시, 라, 그리고 여기를 해볼게요. 솔과 도솔 시. 네, 도미솔 하셔도 돼요. C7은 도미솔로 C코드로 바꾸셔도 됩니다. 도, 파와 파라도.
네, 여기까지 하면 1절이고요. 다시 2페이지로 가서 2, 3, 4페이지 마지막으로 할 때는 여기에서 건너가요. 여기서부터 연결을 해볼게요. 네, 건너가서 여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쿵짝, 그리고 하나, 둘 하고 내려가서 네, 도파라를 한 번에 눌렀어요. 도파라를 한 번에, 파와 파를 한 번에. 그래서 여기를 다시 해볼게요. 파만 누르고 하나, 둘, 셋, 넷은 이렇게 누르면 노래를 마치겠습니다. 네, 4페이지 연결은 여기를 건너서 해보도록 할게요. 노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연주 순서는 1, 2, 3, 4페이지 전체로 한 번, 2절로 2, 3, 4페이지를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나훈아님의 머나먼 고향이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